10만원대 저렴한 공기청정기가 쏟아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삼성전자에서 중소기업 다 죽이는 10만원대 보급형 가성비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16만원대 저렴한 가격에 블루스카이 3100인데요. 하지만 상품 후기에는 일관된 불만평도 있으니 사실 때 꼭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장단점, 객관적 시점의 탑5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단점보다 장점을 주로 까는 변칙 리뷰어 탑5입니다. 요즘 워낙 황사다 미세먼지다 해서 공기청정기가 거의 필수인데요. 삼성에서 10만원대로 저렴한 보급형 공기청정기가 출시되었는데 삼성 브랜드임에도 가격이 저렴해서 2022년 초에 출시하자마자 큰 인기를 끌며 엄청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할인받으면 16만원대로도 구입 가능하고요. 댓글란에 구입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으시면 가격 확인해보시고요. 자, 그럼 삼성의 보급형 공기청정기 블루스카이 3100의 상품평을 분석해 저는 장단점을 쾌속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단점부터 깝니다. 첫째로 가장 많이 지적되는 단점은 센서가 둔하다는 것인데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모든 상품평에서 지적되는 것은 아니고 아주 일부 사용자로부터 지적되는 내용입니다만, 한마디로 다른 공기청정기에 비해서 공기의 오염도를 측정하는 센서가 잘 작동하지 않는 느낌이라는 거죠. 따라서 미세먼지가 올라가거나 냄새가 나는 상황이라도 청정 모드 상태인 파란불을 유지한다는 겁니다. 결국 그냥 자동 모드를 끄고 수동으로 작동시킨다는 후기도 종종 보입니다. 둘째로는 미세먼지 수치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저가형 공기청정기도 현재 공기의 오염 상태인 미세먼지 수치를 수치로 볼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보급형 제품으로 심하게 원가 절감을 한 것인지 오염 정도가 수치로 확인이 되지 않으며 불빛 색상만으로 대략적인 공기오염 상태만 알 수 있습니다. 셋째 단점은 용량인데요. 열평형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실내 상태에 따라서는 다소 용량이 부족할 수 있다는 평이 아주 간혹 있습니다만, 원룸이나 웬만한 아파트 거실 정도에서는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한 용량입니다. 넷째는 색상인데요. 원래는 색상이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지만 쿠팡이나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베이지 색상만 판매되고 있는데 이 색상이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좀 호불호가 갈리고요. 사람에 따라서는 색상이 좀 우중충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단점을 정리해보았고요. 장점도 갑니다. 첫째는 역시 가성비 가격으로 삼성 제품치고는 매우 저렴하고요. 삼성의 AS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 특히 모터의 경우에는 10년 보증이라 든든하죠. 그리고 보급형 제품임에도 앱으로 연결해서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하며 수면 모드로 세팅하면 소음이 거의 나지 않고 소음에 대한 불만평이 정말 없을 만큼 정숙한 편입니다. 또 처음에는 교체 필터 가격이 7만원대로 비싼 편이었지만 지금은 호환 필터가 3만원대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필터를 교체하면 되니 렌탈 공기청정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가성비입니다. 자, 이상으로 삼성의 보급형 공기청정기인 블루스카이 3100을 살펴보았고요. 미세먼지가 수치로 확인이 안 되는 점과 센서가 좀 둔하다는 단점만 제외하면 워낙 가격이 저렴하고 성능도 검증된 제품이고요. 앱으로 원격 제어까지 가능하니 구입할 만한 아이템인 듯합니다. 자, 구입하시려면 댓글에 쿠팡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이상 탑5였습니다. 감사합니다.